<clears throat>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 중에 하가 공장에서 생산해낸 어, 글러브 길들이기를 어, 진행할게요. 이 모델은 이제 다른 데서 길들이기를 받고 어, 저희한테 갖고 왔던 글러브인데, 글러브의 형태나 글러브의 상태가 어, 좋지 않아서 저희한테 다시 어, 길들이기를 맡긴 글러브고요. 이제 오만 원 주고 글러브 길들이기를 받았다고 하는데 어, 굉장히 불편해하고 이 글러브의 여러가지 어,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어서 어, 멀리서 어, 글러브를 가지고 찾아와 주신 선수 학생의 글러브입니다. 같은 경우에는 어, 칼라는 이제 라임 칼라의 검정 끈의 모델이고요. 보통 미즈노 프로, 미즈노에서 이야기하는 글러브 형태로는 길들이기 형태의 타입으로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특히 외야 글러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박스 타입이라고 해서 이제 볼집이 깊은 형태로 길들이기를 거의 진행을 하죠. 이렇게 봤을 때 이 위치, 이 형태의 깊이가 높고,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볼집이 형성이 돼서 투구도 안정적으로 가능한 글러브의 형태로 길들이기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글러브마다 좀 어울리는 형태의, 형태의 이제 글러브 길들이기 방식이 있기도 하고, 또 이제 뭐 무령부라든지 아니면 스팀이라든지 아니면 손으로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형태를 잘 만져간다든지 여러 가지 타입의 글러브 길들이는 방법이 있는데, 어, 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글러브에 대한 패턴의 이해를 기본으로 한 상태에서 그 사용자가 글러브질을 좋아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글러브는 결국 도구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사람에 얼마나 맞춰서 적합하게 공을 잘 잡게끔 길들이기가 진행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 감안해서 이제 길들이기를 진행하는 거죠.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글러브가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해서 이 펠트 부분, 또 힌지 부분을 좀 많이 만져놓은 상태고요. 지금 무령부 길들이기를 하기 전에 제가 일 차로 형태 작업을 해놓은 상태의 글러브예요. 그 전에는 글러브가 볼집이 되게 얕고 포켓이 전혀 형성되지 않은 형태로 글러브가 길들이기가 끝나 있는 상태인데, 이제 뭐 그 글러브의 형태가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기 이전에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글러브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그 형태를 보고자 저희 형태의 글러브를 다시 맡겨주신 거고요. 어느 정도 글러브의 형태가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포켓을 좀 때려주면서 글러브의 컴파운드나 손바닥을 좀 잘 만져주고, 볼집도 좀 깊게 원하셔서 볼집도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 외야용 글러브, 예, 어, 길각을 수정해서 다시 잡은 글러브예요. 하가 재팬 글러브고 글러브 각도랑 조작성이 굉장히 좋죠. 손바닥에도 포켓에서 공이 잘